어? 매미 소리가. 통일부 첫 촬영 때 좀 쌀쌀했던 것 같은데 어느덧 이렇게 여름이 됐습니다. 근데 오늘 뭐 저 혼자 가요? 쌤이요? 저 어렸을 때 6학년 때 이희근 선생님 모시는 건가?
안녕하세요. <laughs> 아, 졸려.
아니 맨날 그 뒤늦게 지각하시던 그분 아니에요?
네. 오늘 함께하고 싶어서 제가 달려왔습니다.
아, 근데 오늘 시작부터 예.
네, 오늘 완전 시작부터 좋죠.
이 말은 좋죠 하는데 지금 졸음기가 되게.
아, 네. 아, 그래도 오늘 고성에 간다고 해서 고생이 또 고성이 고생이래 미쳤나.
고생이요?
고성이 또 MZ세대의 인생 캠핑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좀 뭔가 허전해 보이는데요? 입만하셨던 분이 뭔가 안 계시는 것 같은데.
원래 우리가 1화 2화 함께 했었잖아요.
네.
사실 이명훈 씨 말고 초창기에 같이 함께 하기로 했었던 분이 있었는데 부상을 당해가지고 함께 못했었는데, 자, 나와주세요, 임목사!
아, 반갑습니다. 임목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드디어 와봤습니다. 임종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그 소문으로도
소문만 듣던 그 깡패 같은 선생님. 근데 이명훈 씨가 우리 셋이 이제 떠나는 걸 알긴 알 거예요. 전화를 한번 해볼까요?
하지 말자.
그냥 갈까요? 자, 이명훈 씨 번호 공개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또 캠핑 좋아하는 거 알죠? 차도 차박용으로 캠핑 가려고. 그 정도로 미친놈입니다, 저는.
아, 미치셨구나.
차에. 예?
<laughs> 아니.
이 사람이. 아, 그리고 명훈이가 또 운전을 못 하잖아.
예. 면허가 없죠.
아, 걔는 일부러 그런 것도 안 따는 것 같아.
안 따. 아! 뭐예요? 미션을 수행을 못하면 저 사람들이 밥을 안 줘요. 잔인한 분들이에요, 아주. 첫 번째 미션 카드가 어?
헐, 서핑.
서핑?
양양?
서핑 양양이지.
양양.
아, 이게 서핑인가? 이거 손톱 가는 거 그거 아니에요? 야, 이게 3번이에요, 3번 미션.
3번 미션.
해상공원?
어디야, 여수야?
전 어딘지 알 것 같은데요.
어? 명태하면은 광동포차인데? 어?
아.
승차권? 베를린? 잠깐만, 이거 검색을 해봅시다.
제진역에서 평양을 갔다가 베를린이라고 돼 있어.
강릉에서 베를린 승차권 61만 5천 원. 이거.
아.
제진역으로 갑시다. 저희가 봤을 때 1번 미션이 이제 제진 베를린이기 때문에 제진역을 찍고 갈 거거든요. 이거 또 실패하면 또 밥 안 주시는 건가요?
뭔가 주긴 주시네요.
뭐예요, 그거는?
미션 3까지 성공하시면
오?
감성 카페.
밥은 안 주시고 커피만 주신다고요? 와! 자, 그러면 제진역을 찍고 다들 한숨 주무시고.
네.
중간에 바꿔요.
와, 바다다!
깜짝이야.
뭐야? 진짜야?
여기 글씨 봐봐요.
제진역이야?
예, 여기가 DMZ에서 가장 최동단이자 최북단 고성군입니다.
와. 근데 바다 어딨냐고? 바다 있다며.
제 마음이 바다처럼 넓어요.
바다 버리고 싶네. 와.
이야, 와, 아니 진짜 너무 잘 돼 있다.
너무 잘 돼 있죠? 여기가 바로 제가 진짜 오고 싶었던 제진역입니다.
근데 여기는 민간인이 출입이 안 되는 곳이잖아요. 특별한 경우만 지금 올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 제진역은 6.25 전쟁 때 이 역이 잠깐 중단되고 폐역되면서 2007년에 남북이 합의하면서 북한의 감호역이랑 연결하는 사업을 했어요.
아,
이 제진역에서 두 정거장만 더 가면 어딘지 아세요?
화곡역.
<laughs> 바로 금강산이에요. 불과 10km 정도라고 해요.
오.
그러면 우리가
우리 미션지 이거를 찾아야 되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진역 통일로 가는 평화열차 체험장 방문을 환영합니다.
아, 네.
네. 이거 통일로 가는 평화열차 체험장은 제진역을 출발하는 열차를 타고 휴전선을 넘어 북한 지역을 수학여행을 다녀오는 컨셉으로 만들어진 체험장인데, 프랑스와 런던까지 가는 매우 재미있는 체험을 가상현실로 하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 미션으로 받은 이 승차권을 실제 여기서 받을 수가 있는 건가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승차권은 모바일로 발행이 돼서 바로 여러분들의 카카오톡 메시지로 전송이 됩니다.
와, 왔어요.
우와!
네.
오, 대박!
와, 대박.
와,
자, 그럼 첫 번째 미션 성공인가요?
네.
예!
밥 먹을 수 있다.
축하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이리로 오세요.
네.
어서 오시라요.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인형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외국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무슨 심사를 하디요?
출국 심사.
출국 심사.
그렇지요. 자, 하지만 여기 앞에 한번 보시라요.
출국 심사. 아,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출입경 심사.
출경식사.
왜 출경 심사를 거쳐야 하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경계선?
와, 뭐야?
맞습니다.
역시.
역시 우리 북측과 남측은 한반도를 하나의 영토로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출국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이 경계선을 넘나든다 해서 출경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네, 저를 따라오시나요?
네.
아니, 진짜 철도도 이렇게 있음.
네. 혹시 저희 제진역 다음 역이 무슨 역인지 아십니까?
감호역.
그렇다면 이 제진역에서 감호역까지 몇 분이 걸리는지 아십니까?
13분?
10.5km니까 열차를 타고 달리면 10분 정도면 다다를 수 있겠지요. 자, 이 정도로 우리 제진역과 북쪽이 아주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가깝다. 와, 너무 예쁘게 잘 돼 있다. 와.
먼저 이 앞쪽 칸에서는 우리 철도의 역사에 대해서 안내를 해줄 리철슨 안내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와!
네, 어서 오시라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신 이곳에서는 블라디보스톡에서 모스크바까지 가는 지구둘레의 4분의 1만큼이나 해당하는 아주 긴 열차 노선이 되겠습니다. 우리 한반도와 열차만 연결된다면 열차 타고 영국의 런던까지도 여행 갈 수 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한반도의 동쪽으로 흘러 내려가고 있는 이 열차 노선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보시면 강릉에서 제진까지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끊겨 있어요.
끊겨 있습니다.
맞습니다. 미연결 구간입니다. 아직 열차가 연결이 안 됐다는 뜻입니다.
아,
우리가 통일에 대한 희망과 열망을 가득 품고 살아간다면 한반도에서 열차 타고 영국의 런던까지 여행 가는 날이 더 빨리 다가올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네, 네.
오, 뭐예요? 오, 뭐예요? 와, 오!
이제 곧 제진검문소장 김문택 소장님이 나와 우리 동무들이 유라시아 대륙으로 건널 수 있는지 없는지 잠시 검문이 있을 예정입니다.
진짜요?
우와.
오, 뭐야?
와.
오!
반갑습니다. 제진 검문소장 김모택입니다. 여러분들이 대륙으로 가기 위해서는 점검해야 될 거가 있습니다. 자, 동무! BTS가 누군지 아네? Smells like butter on the criminal on the 내래 비웃는 거야. 아무래도 이 미역 동무 남쪽 동무들이랑 어울리기는 힘들겠소.
문택 동지, 제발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자, 우리 남쪽 동무들 미옥이에게 기회 한 번 더 주는 거에 어떻습니까?
아, 저요.
자, 한 번 더 기회를 주도록 하겠소. 남쪽 동무들이랑 얼마나 여행을 떠나고 싶은지 한번 표현해보라.
어쩔 시크릿 쭈쭈 비밀 치드 에디션. 아자님이 저자님이 저자님이 저자님이
아, 여기가 열차 끝이죠, 이제.
너무 재밌었어요.
짧아요. 한 60칸 만들어줘요. 계속 더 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까? 네.
아, 그리고 저희가 제진역을 찾고 승차권 발행하는 미션 하나를 성공을 했는데 두 번째 미션이 또 있거든요.
네. 네.
혹시 이 사진에 있는 장소 저희한테 힌트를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잘 알고 있디요.
그래요.
제진역이 우리나라의 최북단이라면 이곳은 우리나라의 최동단입니다.
오!
이곳은 바로 대진항 해상공원이 되겠습니다.
오! 대진항 해상공원!
해산물 대진아.
이곳이 아주 아름답기로 유명하지요. 먹을거리, 볼거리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미션 동해안 최북단 항구 해상공원 우리가 미션 성공했습니다! 예! 자, 그럼 카드를 주시죠. 점점 성의 없어져.
괜찮아요?
근데
오, 괜찮아, 괜찮아. 완전, 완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그럼 차 타고 248 카드로 뭐 먹고 싶어요 혹시?
회요, 회, 회.
싱싱한 해산물들 먹으러 갑시다! 자, 이 카드 뭐 한도가 500만 원이라.
지금 당장.
우와.
와, 이게 인당 하나로 나온다고?
아, 근데 미쳤다, 진짜.
와, 너무 좋은데?
이거 언제 다 먹냐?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죠?
근데 진짜 맛있다.
여기 명태랑 문어가 진짜 유명해요.
근데 그 유명한 거 하나도 안 시켰네요 지금.
그러니까 저녁에는 제 생각에는 문어를 한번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기 안 먹으면 저희한테 욕을 할 것 같은 표정이라. 식사가 끝나고 디저트로는 이거 어때요? 하려고? <laughs> 임종혁 씨가 알려줬는데 세은쌤이랑 닮았다고.
너무 웃을 때.
맞아.
아, 코로 들어간대.
옆에다 둘게요.
<laughs> 아, 진짜 배부르다.
이야. 저희가 미션 2개를 완료를 해서 카드를 잘 썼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미션 장소를 가야 되는데 내가 먹으면서 잠깐 검색해 왔거든요.
네.
그냥 나만 믿고 따라오면 네,
아, 그냥 가면 돼?
그냥 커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커피 다 시켜 디저트랑. 자, 이제 세 번째 미션을 그 사진을 찾기 위해서 여기 왔는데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예요? 왜 여기?
화진포 둘레길이에요.
화진포.
네, 그래서 화진포에서 자전거를 타고 아까 그 미션 사진을 찾으러 가보려고.
자전거를 탄다고? 이게 맞아 지금?
안녕하세요.
저희 이렇게 셋이서 자전거를 좀 타보려고 하거든요.
이 날씨에 어떻게 자전거를 이거
미션을 받아가지고 자전거 타고 요 장소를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하거든요. 여기 동해 MZ세대 서핑 핫플 여기라는데 여기 근처 아닌가요?
여기가 아닌데?
예?
에?